의정부 Student Broadcasting. 저는 마음을 전달하는 아나운서 정세빈입니다. 의정부 학생들이 모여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요. 우리가 전하는 청소년의 모든 것, 유에스비의 제작 현장을 소개해드릴게요. 따라오시죠. 한번 둘러볼까요? 여기가 바로 유에스비의 제작 현장이에요. 어, 우리 기자들이 보이네요. 오, 경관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저는 유에스비 제작단을 위해 기사 하나를 작성 중입니다.
또 다른 기자 태연 씨는 되게 바빠 보여요.
지금 뉴스 원고 뽑아야 돼서 좀 바빠요.
한번 따라가 볼까요? 어, 근데 태연 씨, 여기는 뭐 하는 데죠?
여기는 저희가 다양한 촬영도 하고 기획회의도 하는 톡톡 스튜디오예요. 한번 보실래요?
아, 네, 좋아요.
안녕하세요.
우리의 기자 임지영 양, 그리고 아나운서 서재연 양입니다.
저는 지금 기사를 쓰고 있어요. 저는 말을 편하게 하기 위해 멘트를 수정하고 있어요.
아, 여기는 미모 담당 안효진 피디입니다.
저는 영상 제작을 위해 촬영을 하고 있어요.
이제 뉴스 시작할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획과 촬영을 담당하는 김우진 피디입니다. 기계를 다루는 모습이 정말 멋진데요? 뉴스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제가 이곳 피디인데요. 지금 아나운서의 촬영을 준비 중이에요. 원준 피디, 음, 아, 조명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유에스비의 빛을 밝혀주는 최원준 피디입니다. 아나운서 준비됐어요?
네.
좋아, 하이, 큐!
이천십칠 년 일월 십구일 경기도 교육청 북부청사에서 개선시켜 만든 몽실학교에서 의정부 관내에서 면접을 통해 선발된 다양한 중고등학생들이 모였습니다.
이 청소년들은 미래 직업에 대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이 청소년들의 앞으로의 활동 기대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에스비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우와, 아나운서 정말 잘 들었어요. 그럼 유에스비는 어떤 방송인가요?
유에스비는 이제 청소년들이 의정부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을 직접 취재해서 만드는 뉴스입니다.
네, 의정부 방송의 희망이라고 볼 수가 있죠.
앞으로의 활동이 정말 기대되는걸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얘들아, 우리 사진 한 번만 찍자.
세빈아, 너도 와야지. 기다려, 기다려.
준비됐지?
어. 하나, 둘, 셋.
유에스비 화이팅!